이렇게 BMW 언택트 콘서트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아, 맞습니다. 아니, 관객분들은 없는데도 마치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렇게 뭔가 너무 아름다운 차들과 함께하니까 더 든든하고 뭔가 관객이 계신 것 같은 느낌이고요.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실제로 저기 위에 와, 저는 와인 마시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엄청 많은 분들이 네.
실제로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한번 멤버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좋아요. 시청자분들에게 저희가 누군지 한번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포레스텔라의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테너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에서 테너와 소프라노 영역을 맡고 있는 가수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에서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고우림입니다.
네, Together Further, 함께 더 멀리라는 그런 제목으로 지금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정말 너무 이 광경도 너무 아름답고 사실은 약간 저는 추울까 봐 걱정했는데
맞아요. 지금 굉장히 따뜻해요.
너무 따뜻해요.
네.
너무 걱정을 많이 해서 안에 핫팩을 지금 6개를 붙였거든요.
네.
뜨거워요 지금. 약간 뜨거워요.
아, 좋아요. 이 뜨거운 열기를 그대로 이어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본격적으로 오늘 BMW와 함께하는 콘서트, 저희 포레스텔라가 아주 이 추위를 잊게 만들 만큼 정말 멋진 무대 그리고 최선을 다한 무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멤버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아, 그럼요.
물을 좀 여유롭게
잠시 뭐
잠시 물 한 잔 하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니 물이 자동적으로 너무 굉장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잠시 목을 축이고 이렇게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BMW 정말 멋진 이 대표하는 차들이 무대에 같이 되어 있는데 저희와 함께 노래를 하는 것 같은 굉장히 든든한 아군을 얻은 기분이에요.
좋은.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는 반대로 좀 무서워요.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너무 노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왜요? 아,
아,
헤드라이트가 딱 들어와서 아,
헤드라이트 너무 멋있잖아요 지금.
카리스마가 있죠. 카리스마.
이놈들 노래를 잘하고 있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아, 오히려 더 떨립니다.
아, <laughs> 괜찮은데?
좋아요. 오늘 그럼 그거에 걸맞게 저희가 한번 노래를 잘 시작해보면 또 좋을 것
예.
네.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저희 포레스텔라의 다음 무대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